네파리안. 네파는 자유다! 제가 아들이잖아요.
아, 그래요? 데스윙.
네파리안.
그래, 그럼 맞아야지.
자, 자식 이기는 부모 없는지 아니면 개패는 아빠인지.
개 패는 아빠가 뭐예요? 엄한 아빠라고 하면 되지. 개 패는 아빠.
옛날에 친구들 중에 개패는 아빠가 있었거든. 아, 저는 아빠가 안 때려요. 그래서 버릇이 게 없어졌어요. 아빠가 한 대 때려서 한 대. 살면서 한 대. 딱 한 대. 왜 맞은 줄 알아요?
좋은 왜요?
그때? 엄마한테 개겨서. 로맨티스트야.
아, 그거 맞아야지.
<laughs> 로맨티스트였어. 심지어 인격자의 로맨티스트야.
내 여자를 건드린 건 못 참아.
<laughs>
개멋있어.
따스윙도 있고 처분하고 두 개 사죠. GG 가죠. GG. 이게 제일 세고. GG!
야, 그거 내 쥐야. 사지마. 그거 내 쥐야.
<laughs> 아, 이겼죠? GG!
아, 근데
아, 이러면은 GG죠. 아, 이게 들어가면 GG! 조지를 GG로?
뭐라고요? 침착맨, 쥐쥐가 이상해.
또 인터넷에서 또 이상한 거 보고 또 배워와가지고 자꾸 배워올래요?
아니, 쥐쥐.
아재처럼?
배우는 거 아닌데요? 즐기는 건데요?
어디 또 이상한 인터넷 글 보고 와가지고. 조지 이 녀석. GG! GG!
너와 나 또 이상한 거 꽂혔구만.
무난한 노즈도르무냐, 부자가 되느냐. 아, 나도 부자 되고 싶다. 아, 나 부자 돼? 부자 될까? 아, 부자 한번 되자. 떠감? 알이야, 이건. 알 맞아. 이겨용 사고 이거 여기다 하는 거 어때? 알. 알에다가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슈팅을 사라고? 왜? 황금 슈팅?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우리가 널 막겠다.
악마. 삼성의 악마. 찾아. 악마를 보충해. 기계가 나왔네. 아, 여기 난다고 했잖아요! 한 번만 더 찾자. 나왔어.
<clears throat> 필드에 간수 없으면서 슈팅 산 거? 니들이 사람해. 어? 니들이 사람해. 나 이제부터 이제 선포하겠습니다. 니들은 그냥 연합체야. 난 아닌데라고 해도 같은 공동 책임이야. 알았어요?
침착맨은 몇 점이에요? 아, 7040입니까? 하하, 이거 낭패네. 내가 미안한데. 아, 능욕이 아니라 점수가 다는 아니죠. 대부분일 뿐. 저 7129점이에요.
아, 높다고요? 아, 더 높지. 나 애초에 7000 그거니까.
<laughs> 농담이? 네.
인정합니다. 우리 7000점대 7상계 천하 5절로 임명합니다.
네. 그렇죠. 7상계. 자, 한번 모여서 세미나도 한번 하고 그러죠.
예.
7상계끼리.
생각해보니까 저 곧 6상계 갈 수 있어요.
6이요?
<laughs> 6상계.
아이. 어?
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?
뭐죠?
저 6상계 됐어요. 사트라 요마인.
벌써 왜 스타 하셨어요? 최근에? 갑자기 그거 왜 하는 거예요?
뭐 하다 봤어요.
GG에서 바뀌었네요. 와, 근데
GG 그날 하루 하고 안 했어요.
아, 그래. 사프란요 마이는 너무 듣기 싫은데.
사트라 요마인.
그것만 하지 마. 내가 맞아줄 테니까. <laughs> 아, 그것만 하지 마.
<laughs> 이겼을 때 하는 거예요.
진짜 나 맞아. 나 만나서 싸대기도 맞아줄 수 있어. 그거 안 하면.
퍼포먼스예요, 이겼을 때.
아, 퍼포먼스 알겠습니다. 아, 나 너무 힘든데.
사트라 요마인.
사프란요 마이.
<laughs>
<laughs>
살았어. 아. 좋아. 교환 되게 이뻤어. 이거 이겼죠? 그걸 왜 쳐! 재밌어요? 재밌냐고. 재밌으면 됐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으면 됐어. 나 하나 불쾌하고 <laughs> 여러분들 4,000분 유쾌해질 수 있으면 그걸로 됐어. 개 같은 게임.